안녕하세요, 염현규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마추어 분들의 주적인 슬라이스 잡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엎어치면서 아웃-인 스윙이 나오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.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in to out 스윙을 만들 수 있는지, 어떻게 하면 슬라이스가 아니라 드로우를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레슨 시작하겠습니다. 아마추어 분들의 주적이 슬라이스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초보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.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정말 다양하겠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상체가 엎어지면서 아웃-인 스윙이 나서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을 위한 솔루션을 한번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. 자, 먼저 왜 아웃-in으로 치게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먼저 많은 분들이 골프를 칠 때 자연스럽게 상하체 밸런스가 맞아서 하체가 리드를 하고 피니시까지 연결이 되는 이런 스윙이 나오지 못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은 상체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. 상하체 밸런스가 쉽게 얘기하면 50대 50으로 밸런스가 잘 맞아줘야 되는데 상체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공을 때리기 위해서 달라들기 때문에 상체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서 하체의 움직임이 제약을 받게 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먼저 공을 때려야 되겠다, 혹은 내가 공을 잘 쳐야 돼 라는 생각은 일단 머릿속에서 지워주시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. 그게 선행이 됐을 때 다른 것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풀릴 수가 있으니까요. 절대로 공을 때린다는 느낌보다 그냥 나는 자연스럽게 지나만 가줄 거야, 편안하게 내 스윙만 해줄 거야 라는 생각을 먼저 가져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메커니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. 자, 먼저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, 엎어치는 분들의 스윙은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올라와서 올라온 게 그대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올라와서 상체가 공으로 달라들면서 엎어치는, 이렇게 되면은 여지없이 깎여 맞게 돼요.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이 올라와서 그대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엎어지는 거죠.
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사이드 스핀이 걸리면서 슬라이스가 나시게 될 겁니다. 일단 보기에도 안 좋고요. 공은 10개 치면 10개 다 슬라이스, 혹은 다쳐 맞아가지고 훅이 나는 볼들이 많이 나실 거예요. 이게 아니고 올라온 길 그대로 떨어져야 되는데 어떤 연습 드릴이 있느냐, 딱 두 가지 드릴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는요, 한 손으로 오른손으로 그립을 그냥 대충 잡아주세요. 가볍게 잡아주시고요. 올라오셨을 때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지금처럼 저처럼 만져주세요. 그래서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고 어깨가 그대로 떨어질 수 있게 올라와서 그대로, 올라와서 그대로 튀어나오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올라온 길 그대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. 근데 올라온 길 그대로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시더라도 평소에 엎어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계속 엎어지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과하게 혹은 뒤로 돌려 내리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게 그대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, 혹은 뒤로 돌리면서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일부러 과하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조금은 과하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과하게 해주셔야 되니까요. 오른쪽 어깨에 왼손을 올려주시고 그대로 툭 떨어뜨리는 연습. 그래서 이 느낌이 조금 온다 그러면은 양손으로 잡고 올려서 그대로 빵, 그대로 빵, 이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좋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런 동작이 어느 정도 몸에 익숙해졌다 라고 하면은 도구 없이 또 연습해보는 방법인데요. 공을 하나 드시고요. 어드레스를 잡는 시늉을 해주시고 그대로 그냥 손바닥이요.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려서 앞으로 툭 던지는 연습. 지금 보기는 되게 쉬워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그냥 타겟 방향으로 공이 던져지잖아요. 앞에 나가서 천에 닿게 되죠. 근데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, 정확한 스윙이 안 되고 엎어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시냐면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공이 왼쪽으로 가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앞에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공이 쭉 가볍게 던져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. 근데 이 연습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주위에 손목으로 조절을 하시면 안 돼요. 우리가 지금 잘 보내자고 하는 게 아니고 반듯하게 보내는 게 목적이잖아요. 자, 엎어치면서 손목으로 앞으로 던져버리는 의미가 없습니다.
그대로 그냥 잡고만 있는다 생각을 해주세요. 손목은 절대 쓰지 마시고 이 상태 그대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어드레스 잡고 백스윙 올려서 그대로. 그래서 이것까지 되면은 또 응용을 해보시는 거죠. 왼손 어깨에 올려놓으시고 올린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던졌을 때 공이 이렇게 내가 보내고자 하는 타겟 방향으로 공이 간다고 하면 엎어지지 않고 in to out 스윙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연습이 잘 됐을 때는요, 어드레스를 딱 그어가 아니라 왼쪽으로 가는 드로우 볼을 구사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이 두 가지 연습 방법 잘 기억해 보시고요. 연습 방법뿐만 아니라 나는 공을 잘 때려야 될 때가 아니라 그냥 스윙만 하는 이런 멘탈적인 부분까지도 한번 신경을 써보시면 슬라이스 교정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